예, 이번 시간에 접대비 등 조정 명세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는 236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접대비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접대, 교재, 사례, 기타 명목 이하에 불구하고 유사한 성질의 비용으로 법인의 업무와 관련하여 지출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접대비에 대해서 우리 교재 236페이지 보시면 접대비에 대한 규제 요약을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증빙이 있느냐에 따라서 증빙이 없다면 전액 손금불산입, 대표자 상여로 소득 처분을 합니다. 자, 증빙이 있는데 일반 증빙과 신용카드 사용 부분으로 구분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신용카드는 법인 신용카드를 의미합니다. 자, 일반 증빙의 경우에 거래건당 10,000원 초과 부분과 10,000원 이하 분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거래 금액이 10,000원을 초과하는 금액은 손금불산입, 기타 사외유출로 소득 처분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10,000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10,000원 이하분과 법인 신용카드 사용분에 대한 접대비는 한도 계산을 해서 한도액 초과 여부를 따져서 세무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접대비는 다른 비용과 달리 조금 복잡한 세무조정 과정을 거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접대비로 보는 금액들을 한번 보면 법인이 그 사용인이 조직한 조합, 단체의 복리시설비를 지출하는 경우 이 금액도 접대비로 봅니다. 자, 약정에 의해서 채권의 전부 또는 일부를 포기한 금액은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접대비로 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약정에 의한 채권 포기의 경우에 어떻게 처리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한번 살펴보면 특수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규정이 적용이 됩니다. 접대비로 분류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수관계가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대손금으로 처리합니다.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접대비 또는 기부금으로 처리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수관계 없는 거래처에 정당한 사유가 없이 채권을 포기하게 되면 접대비가 되게 됩니다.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는 당연히 대손금으로 처리가 된다라는 점. 그래서 저희들이 관리를 할 때 거래처에서 관련되는 채권 금액의 일부를 회수할 수 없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는 부분인데요. 회수한 걸로 보고 회계 처리를 하시게 되면 그 금액은 나중에 가지급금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회수할 수 없다. 우리 사유도 있을 거고 뭐 상대방 사유도 있을 겁니다. 회수 못하는 사유가. 그러한 경우에는 정당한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 따져서 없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접대비로 처리해서 정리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접대비로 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정인에게 기증한 물품에 대해서 연간 3만 원 이내의 금액은 전액 손금으로 인정을 합니다. 특정인에게 그러니까 물품을 제공하게 되면 이 부분은 접대비가 되겠죠. 특정인은 접대비는 불특정 다수인이 아니라 특정인에게 지급을 하는 거고, 불특정 다수인에게 지급하는 부분들은 광고 선전비로 회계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특정인에게 나가는 연간 3만 원 금액은 손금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요거의 대표적인 게 우리가 연말에 다이어리나 그러니까 달력이나 다이어리나 뭐 이런 부분들을 제작해서 거래처에 배포하고 있죠. 그렇게 배포하는 부분들 3만 원 이내면 인정해 줍니다. 그런데 그렇게 배포하는 물품들이 개당 10,000원 이하의 물품인 경우에는 연간 3만 원의 제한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개당 10,000원이 안 되는 것들은 신경 안 쓰고 전액 다 손금 산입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래처들이 대표적인 거래처들이 우리가 그 주유소가 되겠죠. 주유소에 방문해서 주유를 하면 그러니까 주유한 고객들한테 생수나 휴지나 뭐 이런 부분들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렇게 제공해주는 금액들 광고 선전비 또는 판매 부대 비용으로 비용 처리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판매한 상품 또는 제품의 판매 장려금이나 판매 수당 등 판매와 관련된 부대 비용, 사전 약정 여부에 상관하지 않습니다. 없이 지급하는 것도 포함하는데 전액 손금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판매 장려금이라든가 판매 부대 비용과 관련되는 부분도 접대비로 보지 않고 전액 손금 인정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접대비의 평가 및 손금 귀속 시기가 되겠습니다. 접대비는 시가로 평가하고요. 발생주의에 따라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접대 행위가 발생한 시점에서 손금으로 인정한다 보시면 됩니다. 자, 신용카드 등 수취 의무 면제 접대비가 되겠습니다. 자, 신용카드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신용카드로 사용하지 않은 접대비에 대해서는 손금 인정하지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그렇지만 여기에 제시되는 이런 네 가지 정도의 사유들은 신용카드로 사용해서 접대하고 싶지만 신용카드 자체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게 거래처의 매출 채권 포기입니다. 앞에서 살펴봤죠. 정당한 사유가 있는 때는 대손금이지만 정당한 사유가 없을 때에는 접대비로 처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판매장려금, 채무의 대위 변제 뭐 이런 부분들은 신용카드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습니다. 세금계산서 받고 싶어도 못 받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신용카드 사용분으로 인정을 해준다. 그 다음에 현물 접대비라든가 법인이 자기 제품 등을 구입할 수 있는 상품권으로 제공하는 접대비, 그 다음에 농어민으로부터 직접 재화를 공급받는 경우에 그 대가를 금융회사 등을 통해서 지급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런 부분 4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러니까 명절 때 되면 농어민들한테 직접 농산물을 구매해서 거래처로 이렇게 보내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경우에는 대금을 금융기관을 통해서 계좌이체 방식으로 지급을 했다면 신용카드 사용 접대비로 보고 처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 네 가지는 잘 기억을 하셨다가 신용카드 사용 접대비로 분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접대비에 대한 기본 한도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접대비의 일반 접대비 한도입니다. 일반 접대비는 기본적으로 1200만 원, 중소기업은 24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한도와 수익금액에 대해서 적용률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적용률은 0.2, 0.1, 0.003%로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 두 개를 합친 금액이 접대비의 기본 한도가 되겠습니다. 한도가 되고요. 자, 그리고 중소기업 2400만 원 적용되는 부분은 원래 중소기업의 기본 한도는 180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그 차이 금액 600만 원에 대한 부분들을 요 규정이 원래 조세특례 제한법에 규정이 돼 있었는데 이제 법인세법으로 이관됐죠. 조세특례 제한법에 규정돼 있을 때는 최저한세가 적용이 됐지만 법인세법으로 들어온 경우에는 최저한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최저한세 적용되지 않고요. 중소기업 2400만 원은 1800만 원 대신 2400으로 그러니까 한도를 늘려준 규정은 아예 완전히 1800이라는 규정 자체가 삭제되고 2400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1800이라는 규정을 기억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1200, 2400에서 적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화접대비는 추가로 한도를 인정해 주는데 일반 접대비 한도액의 20%를 추가로 인정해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접대비와 문화접대비를 구분해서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소규모 내국법인의 접대비 한도액은 일반 법인의 접대비 한도액의 50%만 적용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소규모 내국법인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교재를 한번 보시면 관련되는 부분이 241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일단 그 요건 세 가지가 있는데 앞에 강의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지분율 51%, 그 다음에 부동산 50% 초과 법인들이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부동산 임대업을 주업으로 하거나 또는 부동산 임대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의 합계 금액이 매출액의 70%를 초과하거나 또는 상시 근로자 수가 5명 미만일 때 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한 법인을 소규모 내국법인이라 하고, 소규모 내국법인에 해당이 될 때는 접대비 한도 금액이 50%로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 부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된 설명을 기준으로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세무사랑Pro 활용 레시피 교재 239페이지에 보시면 신용카드 등 수취의무 면제 접대비에 대한 부분 중에 농어민으로부터 구매한 물품을 접대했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계관리 쪽에 일반 전표에서 이미 등록되어 있는 전표 중에 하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29일자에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3월 29일자에 농어민으로부터 50만 원 농산품을 구매해서 접대를 했다라고 하면 적요번호 13번을 사용했는데요. 자, 이 부분은 13번 적요가 농어민 지출 접대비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적요 수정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13번에 농어민 지출 접대비라고 하는 적요가 있으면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없으면 특정 적요를 하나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등록되어 있는 적요 이외에 추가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13번 농어민 지출 접대비로 이렇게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 이 적요를 사용해서 지출을 하고요. 그러니까 적요를 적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카드 등 사용 여부에서 3번 명세서 제출 대상 내역으로 해서 33번 송금 명세서 제출분으로 선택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은행 계좌번호까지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게 되면 이 접대비는 농어민 지출 접대비로 정상적으로 인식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접대비를 회계 처리하실 때 적요 관련되는 부분 1번부터 관련되는 적요, 이미 등록되어 있는 적요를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법인 신용카드로 사용한 접대비 같은 경우에는 1번 신용카드 등 사용 접대비로 회계 처리해야만이, 반드시 회계 처리해야만이 접대비 세무조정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접대비만큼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적요는 1번부터 등록되어 있는 적요를 그대로 사용해야 된다라는 점 다시 강조드리고 조정명세서로 들어갑니다. 자, 법인 조정의 접대비 조정명세서가 되겠습니다. 자, 접대비 조정명세서는 기본적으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접대비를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접대비를 적용을 하실 때 농어민 지출과 관련되는 접대비 같은 경우에는 F6번에 계정과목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계정과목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접대비 계정과목이 있고요. 접대비 계정과목 안에 적요번호를 등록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3월 29일자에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을 13번 적요로 농어민 지출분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농어민 지출분에 대해서 13번 적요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제가 13번을 등록을 했었고, 13번을 등록했기 때문에 농어민 지출분이 50만 원이 이렇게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송금명세서 제출을 했기 때문에 송금명세서 미제출 금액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 교재 자료에 보시면 우리 교재 자료가 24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접대비 금액, 제조, 판관비, 도급 금액에 대한 부분, 접대비 반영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2번 판관비에 포함되어 있는 접대비 150만 원은 개인카드로 사용했다. 나머지 전액 다 법인카드 사용했습니다. 개인카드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카드로 적요번호를 달리 사용을 했기 때문에 직부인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판관비에 포함된 접대비 중에 거래처 경조사비 125만 원이고 지출별로 20만 원을 초과한 금액은 50만 원입니다. 우리가 경조사비 지출한 금액 중에 50만 원 손금 불산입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금액과 관련되는 부분은 우리 수익금액 조정명세서가 있었습니다. 이미 세무조정을 했었는데 수익금액 조정명세서상에 결산서상 수익금액이 자동으로 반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무조정 후에 있는 조정 후 수익금액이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수익금액은 결산서상의 수익금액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에 보시면 일반 수익금액 32억 4,036만 6천 원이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수익금액은 기업회계 기준상의 매출액을 의미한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2번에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수익금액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교재 자료에서는 5억 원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5억 원 이렇게 입력을 해 줍니다. 자, 이렇게 특수관계인에 대한 매출액을 구분하는 이유는 241페이지에 보시면 수익금액에 대한 적용률을 나타내는 표 밑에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발생한 수익금액에 대해서는 적용률을 곱하여 산출한 금액의 100분의 10 한도를 줄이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한도 줄이는 문제 때문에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 금액을 구분 표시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탭 접대비 입력 의리라고 하는 탭을 다 정리를 하셨으면 두 번째 탭에 접대비 조정 값서식으로 갑니다. 값서식으로 가게 되면 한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자동으로 계산이 되면서 8번에 9번이네요. 문화접대비 지출액 300만 원이 반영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화접대비가 300만 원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도 우리가 접대비 입력을 하실 때 문화접대비로 적요번호를 사용했다면 자동으로 반영이 되고 있을 겁니다. 만약에 문화접대비가 정확하게 반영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반영을 해주시면 되겠고, 243페이지에 각주 48번에 문화접대비에 대한 규정들이 나와 있습니다. 동그라미 13번 보시면 미술품 구입 비용 거래 단위별로 100만 원 이하로 돼 있죠. 100만 원 이하인 경우에 문화접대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접대비에 해당되는 금액들을 별도로 구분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관리가 되었다라고 하면 F3번 조정 등록을 통해서 세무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 해서 그러니까 접대비 신용카드 미사용분에 대한 부분 200만 원 세무조정이 일어났고요. 접대비 한도 초과 금액 514만 8,268원 손금불산입 기타 사외유출로 세무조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백두대간이라고 하는 회사가 부동산 임대, 즉 소규모 법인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상단 부분의 소규모 법인에 대해서 체크를 하게 되면 한도 금액이 자동으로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세무조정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 체크 관련되는 부분을 정리를 하게 되면 달라지죠. 한도 금액이 절반 금액으로 이렇게 달라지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임대업 관련되는 소규모 법인일 때는 여기에서 체크해서 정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주식회사 백두대간이 중소기업인 경우에 중소기업 한도 금액은 어떻게 되죠? 기본 한도가 2400 기준으로 이렇게 계산되도록 되어 있죠. 중소기업인지 여부는 우리가 이미 확인을 했습니다. 중소기업 기준검토표에 의해서 중소기업 여부 확인했었고요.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는 회사 등록에서 이미 15번 중소기업 여부에 중소기업 여로 체크를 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중소기업이 아니다 라고 해서 부로 체크를 하게 되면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다시 불러오기를 통해서 정리를 해보시면 접대비 한도 금액이 달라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중소기업 기본 금액이 제가 다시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여부에서 부로 체크를 했고요. 회사 등록에서 중소기업 부로 되어 있습니다. 자, 부로 처리를 했고 접대비 조정명세서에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다시 정리를 합니다. 정리를 하면 비중소기업으로 되면서 동그라미 4번에 있는 기본 한도가 1200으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렇게 그러니까 중소기업 여부는 회사 등록 쪽에서 정리가 된다라는 거고, 소규모 법인과 관련되는 부분은 우리 접대비 조정명세서에 있는 두 번째 탭에서 정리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 설명으로 접대비 조정명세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